에이, 매일 들어오는데요.
우와!
오!
매일 이제 들어와요.
우와, 대박, 대박! 오!
자, 이게 멸치를 가두는 끝자루 그물입니다요.
우와! 자, 이제 홍보세요.
예, 잠시만요.
와, 오, 오! 어떻게?
잠시만요. 줄로 내놓기.
이 퍼서 올리는 거예요?
이, 뜰채로 담아 저기 강줄에 담을 거예요.
예. 제가 뜨겠습니다. 첫 삽을. 와. 야, 이거 이 정도면 이 시기에 엄청난 만선인 거죠?
예, 예.
아.
자, 이것은 한쪽 손으로 잡고요.
예. 이렇게.
예.
이게 바다의 작은 거인이라고 해.
예, 예.
생일도에 거인아 반갑다! 거인아 반갑다! 야! 와, 이거 완전 날아다니는데요. 야!
우와, 진짜 커요. 멸치 맞아요?
와, 기분 너무 좋다.
자, 한 발을 이 배 여기다 올리십시오.
이런 식으로요?
예, 중심을 뒤로 딱 잡기 위해서.
우와.
우와.
예. <laughs>
와, 진짜 신기하다. 이걸 회로도 먹을 수 있는 겁니까?
예.
싱싱하게 살아있는 거는.
예, 지금 바로 한번
오!
드셔보실래요?
지금 바로 해.
예.
머리하고 내장만 따서 바로.
초장도 필요 없습니다, 이것은.
오, 그럼 어떻게 한번 이걸 바로 회로 먹는데.
제가 한번. 자, 싱싱하게 살아있는 걸로.
봐봐.
기술함
이거 그냥 날라 먹어요?
예.
배탈 안 납니까?
예.
자, 탈 안 나게 제가 손질을 잘 해드리겠습니다.
이야, 기아죠?
짭조름 하실 겁니다.
예, 우리 아우 먼저, 아우 먼저.
형님 먼저. 아우 먼저.
왠지 우리 내 동생.
괜찮습니다요. 꼬리는 주십시오.
약간 맛있어요.
진짜? 초장 없는데도?
네, 약간 전어 느낌이에요. 네. 와.
여기는 뭐 칼도 필요 없어. 손으로 다 그냥 손이 칼이야.
아, 그니까요. 저거 배워가지고 그냥 저 앉아가지고 이렇게 까먹고 싶어요, 계속.
소주 한잔 하면서.
헤헤헤.
자, 이제 호동 형님, 자,
손질법만 딱 배워가지고.
예, 제.
살아서 움직입니다요.
예, 제.
예.
그냥 한번 드셔보세요.
어? 그냥?
아니.
자신 없어.
아, 네.
생일도 멸치 맛이 어떻습니까?
와, 맛있구만! <laughs> 으라차차입니다!
하나도 안 비리고.
비리게 웬 말이야?
네. 되게 달달한 멸치볶음만 먹다가. 오, 우와.
와, 오!
오, 우와.
이 정도면 오늘 어마어마하게 잡힌 거래. 내 뺄까예. 하나.
선생님 주이소. 선생님, 제가 이 힘든 건 제가 하겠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저도 이제 배웠습니다. 이제 감 잡았어요. 이렇게 해서 나도 봐, 늘었잖아.
쑥 잡아당겨서. 예, 아이고.
이렇게 해서 한번 쭉 담가 이렇게. 그죠?
고향에서 멸치 잡이 혹시 하셨습니까? <laughs> 잘하시는데.
<laughs> 아, 기분 좋습니다. 아, 뭐. 병어야, 한번 나온다, 병어야, 병어. 그래, 그래 해가지고 뒤에 당겨. 옳지, 옳지, 옳지. 옳지, 잘한다. 그렇지, 그렇지.
예.
하나, 둘, 셋. 자, 하나, 둘, 셋.
이렇게.
어디, 안 닮은 거야?
예, 이거 쑥 잡아당기면 됩니다.
오, 새우.
오,
오.
우와. 자, 이것은 서대입니다. 서대.
서대.
예.
이 잡아 대고 돈 없는 겁니까?
서대. 예, 독 없습니다. 서대.
은근히 겁이 많으세요.
자, 이것은 해파리. 자, 선물.
만져도 돼요, 해파리를?
예, 이건 괜찮습니다.
우와. 우와.
<laughs> 자, 이것은 또 오징어 있죠, 오징어.
예.
한치 그 새끼라고 보면 됩니다. 한번 드셔보십시오.
이거 뭐 빼 안 빼 됩니까?
뼈 입안에서.
어때요? 기가 막혀요?
응?
기가 막혀요?
코도 바뀐다.